제주도의 공유지 관리가 엉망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수의계약과 땅 쪼개기 등 편법과 특혜 의혹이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일부 고위공직자들의 공유지 매입 과정에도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공무원 한 명만 경징계를 요구해 솜방망이 감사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제주도민들이 구입한 농지의 십분의 일이 실제로는 농사를 짓지 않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아파트 공사 현장 지하실에서 작업을 하던 근로자가 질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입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 당시 최대 이슈였던 제주도 공유지 관리에 대한 제주도 감사위원회의 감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행정기관이 수의계약을 남발하고 땅 쪼개기 편법까지 쓰는 등 숱한 특혜 의혹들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오래된 주택들이 모여있는 제주 시내 한 마을. 공유지여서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곳이지만 수십 년 전부터 여러 가구가 땅을 임대받아 집을 짓고 살고 있습니다. 공유지관리법에 따르면 건물을 철거시키거나 주민들에게 땅을 매각해야 했지만 아무런 조치가 없었습니다.
팔아주면 사지요. 그럼 나중에 팔아준다고 해놓고는 이제 세금 내기 시작하니까 임대료 내기 시작하니까 지역까지 망했어요. 팔아준다는 소리 안 해요.
다세대 주택을 짓고 있는 제주 도심의 한 건설 현장. 건설업체는 지난해 초 이곳의 공유지 육백 제곱미터를 이억여 원에 사들였습니다. 공유재산은 공공기관 공매 사이트를 통해 입찰로 진행돼야 하는데 제주도는 공유재산인 이 땅을 건설업체 대표에게 수의계약으로 팔았습니다.
아, 공고를 해야 될 건데 두 분인데 한 사람이 포기를 내니까 그냥 수의약해 준 거죠. 뭐 수수료도 안 준다고 해서.
최근 삼 년 동안에만 이런 수의계약이 십여 건이나 됩니다. 경쟁 입찰로 매각하기로 했던 토지를 네 필지로 쪼개 수의계약으로 매각하거나 무단점유한 것으로 확인된 공유지에 변상금도 물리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도 감사위원회는 담당 공무원 열일곱 명에게 경징계 등 신분상 조치와 함께 부적절한 행정행위 이백여 건은 시정하도록 제주도에 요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
특히 이번 감사에서는 전현직 고위공직자들에게 공유지를 매각하는 과정에서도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하지만 핵심 의혹에 대해서는 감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데다가 징계도 솜방망이에 그쳐서 제 식구 감싸기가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김형수 전 서귀포시장이 사들인 공유지입니다. 당초 이 땅은 행정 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며 매각할 수 없도록 공유재산 관리 계획이 수립됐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는 뚜렷한 이유 없이 매각이 가능하도록 계획을 변경한 뒤 입찰에 붙였습니다. 비슷한 시기 양치석 전 제주도 농축산식품국장이 낙찰받은 또 다른 공유지. 양 전 국장이 이곳을 낙찰 금액보다 구십만 원 싼 가격에 사들인 뒤 주변에 도로가 개설돼 특혜 의혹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감사위원회는 당시 현직 공무원이었던 양 전 국장이 내부 정보를 이용했는지는 조사하지 않았고 담당 공무원의 단순 실수로 낙찰 금액이 바뀌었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위에 걸 클릭을 해야 되는데 밑에 걸 클릭을 해가지고 계약서가 그렇게 출력돼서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
네. 음, 음. 단순 실수다. 뭐 이런 거네요.
네, 단순 실수.
지난 이천육 년 이후 공유지를 사들인 전현직 공무원과 배우자는 서른두 명. 이 가운데 두 명만 매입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는 게 감사 결과입니다. 특히 이 기간에 공유지 매각을 담당했던 공무원은 위법 행위 열 건 가운데 일곱 건이 징계 시효가 지났다며 경징계를 요구하는 데 그쳤습니다.
원천적으로는 도민적 의혹 사안에 대해서 전수조사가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행되지 않은 게 있고요. 그리고 일부 언론이나 시민단체 주장에 대해서만 사실 확인함으로써 도민적 의혹을 해소한 상당히 미흡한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지난 이십 대 총선 당시 쟁점으로 떠오르며 시작됐던 감사위원회의 공유지 특별감사. 도민사회의 의구심을 풀지 못한 채 논란만 더 커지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현선입니다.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인허가 절차가 마무리되지 않은 오라 관광단지 개발 사업에 대해 우호적인 발언을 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원 지사는 어제 청와대에서 열린 전국 시도지사 오찬 간담회에서 신화 역사공원 조성 사업의 승인 조건이었던 도민 고용과 지역업체 공동 도급을 오라 관광단지 승인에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오라 관광단지의 환경영향평가 절차가 남은 가운데 도지사가 사업 승인을 기정사실화하는 것 아니냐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제주도민들이 구입한 농지 가운데 십분의 일가량은 실제로는 농사를 짓고 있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가짜 농사꾼 이천여 명이 적발돼 농지 처분 명령을 받게 됐습니다. 박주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시 평화로 인근의 한 농지. 컨테이너들이 곳곳에 설치돼 있고 파이프와 나무 자재들이 쌓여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에 구입한 농지가 불법 전용돼 건축자재 야적장으로 사용되고 있는 겁니다.
인근의 또 다른 농지. 잡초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은 채 방치된 겁니다. 이처럼 최근 삼 년간 제주 지역 농지를 취득하고도 실제로 농사를 짓지 않고 불법 전용하거나 방치한 경우가 전체 필지의 십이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도내 거주자를 대상으로 진행된 이번 조사에서 적발된 농지 소유자는 이천육백여 명. 농지 면적은 삼백사십삼 헥타르로 축구장 사백구십 개의 크기입니다.
저금리 시대에 투자할 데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손쉬운 뭐 경매라든가 이런 걸 거쳐서 농지로 이제 구입하는 걸로 이렇게 우리가 검토가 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올해 초에도 최근 삼 년 동안 농지를 구입한 뒤 농사를 짓지 않는 다른 지방 거주자 이천사백여 명을 적발해 농지 삼백십칠 헥타르를 처분하도록 했습니다. 제주도는 내년 초까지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 팔린 농지 이용 실태를 조사한 뒤 가짜 농사꾼을 가려낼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주연입니다.
제주 지역 유입 인구가 역대 최대치를 또다시 경신했습니다. 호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제주 지역 순유입 인구는 사천이백육십사 명으로 역대 최고치였던 올해 일 분기의 사천백팔십삼 명을 석 달 만에 넘어섰습니다. 또 이 분기 건설 수주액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네 배나 늘어나는 등 생산과 소비, 고용 등 대부분의 경제지표에서 전국 최상위권을 기록했습니다.
얼마 전 하수처리장에서 작업을 하던 근로자 두 명이 질식해 숨지는 사고가 있었는데 오늘 또다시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근로자 두 명이 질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에도 안전수칙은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김항섭 기자입니다.
한 남성이 벽에 기댄 채 쓰러져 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지하실로 내려가 구조 작업을 시작합니다. 사고가 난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쯤. 아파트 공사 현장에 지하 일 층 엘리베이터실을 페인트로 칠하던 마흔아홉 살 최모 씨가 질식한 겁니다. 안전관리자인 마흔세 살 반모 씨가 뒤따라 들어갔지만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구조를 포기한 뒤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귀포 시내 병원으로 옮겨졌고 최 씨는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최 씨는 이 공사 현장에서 오전 여덟 시부터 세 시간이 넘도록 페인트 작업을 하던 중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경찰은 최 씨가 밀폐된 공간에서 작업을 할 때 반드시 착용해야 하는 공기호흡기나 송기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관련자들 진술과 관련 법령 검토를 통해서 법 위반 사항이 있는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지난달에는 서귀포시의 하수처리장에서 찌꺼기를 제거하던 근로자 두 명이 질식해 숨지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기록적인 폭염 속에 밀폐 공간에서 작업을 하던 근로자들의 질식 사고가 잇따르면서 안전관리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
티비엔 제주교통방송이 오늘 제주시 일도동 임시방송국에서 개국식을 열고 첫 전파를 발사했습니다. 제주교통방송은 제주시 에프엠 백오 점 오 메가헤르츠, 서귀포시는 백오 점 구 메가헤르츠를 통해 교통정보와 항공, 재난정보를 제공합니다. 도로교통공단은 오는 이천십팔 년 제주시 아라동에 새 청사를 건립할 예정입니다.
여객기 엔진에 새가 빨려 들어가는 버드 스트라이크가 발생해 결항과 지연이 잇따랐습니다. 오늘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 제주공항에서 승객 이백여 명을 태우고 김포공항으로 가려던 대한항공기가 이륙 준비 과정에서 새가 엔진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기 두 편이 결항됐고 지연이 잇따라 승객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오늘 아침 일곱 시 반쯤 제주항 북쪽 오 킬로미터 해상에서 추자선적 오십 톤급 유자망 어선의 선원 쉰한 살 김모 씨가 실종됐다는 신고가 해경에 접수됐습니다. 해경은 삼천 톤급 경비함정과 헬기를 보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으며 김 씨가 어젯밤 침실에 들어간 뒤 인원 점검 과정에서 보이지 않았다는 선장의 진술을 바탕으로 정확한 실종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 반쯤 서귀포시 하원동 제주국제대학 사거리에서 수리를 위해 견인 중이던 승용차에서 불이 나 엔진룸 일부를 태운 뒤 십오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오늘 낮 열두 시 사십 분쯤 제주시 애월읍 유수암리의 한 비닐하우스 창고에서 불이 나 건축자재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천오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제주지방검찰청은 항공 택배를 이용해 필로폰을 반입하려 한 혐의로 서른여덟 살 이모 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이 일 부산에서 제주로 들어오는 항공 택배로 필로폰 영 점 팔 그램을 받기로 하고 택배를 찾으러 제주공항에 갔다 세관의 통보를 받고 잠복 중이던 검찰 수사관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제주지방법원 김현희 판사는 딸을 학대하고 방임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 살 박모 씨에 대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딸을 쓰레기가 가득 쌓인 단칸방에 혼자 살도록 방치하고 상습 폭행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김현희 판사는 딸이 처벌을 원하지 않고 엄마와 함께 살기를 희망해 집행유예를 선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주도 전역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서귀포시 남원읍의 최고기온이 삼십사 점 일 도까지 올랐고 서귀포 삼십이 도, 제주시 삼십일 점 구 도를 기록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